안녕하세요, 수건도둑입니다. 오늘은 500에서 600으로 살 수 있는 아주 귀여운 이 엑센트를 저랑 한번 골라볼 텐데요. 일단 이 친구는 운전면허 학원의 그 친구로 정말 콤팩트한 사이즈로 운전하기 편하고 기름도 덜 먹고 아무튼 여러모로 유지비가 경차 다음으로 가는 굉장히 친절한 친구인데요. 일단 이 친구는 총 3가지의 엔진 라인업을 갖고 있는데 오늘 추천을 드리는 친구는 1.4 가솔린으로, 일단 1.6 가솔린은 보시다시피 GDI로 이 당시에는 정말 문제가 많았던, 이후에는 약간 개선이 되었지만 이때는 정말 문제가 많았던 아반떼에서 굉장히 홍역을 치렀던 그런 친구가 들었기 때문에 쿨하게 패스를 해주고요. 디젤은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내가 연주행거리가 굉장히 높고 고속도로를 많이 올라간다 이랬을 때 연료 효율이 굉장히 좋다, 거의 국산차 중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기름 냄새만 맡으면 가는 연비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이 친구도 이제 나이를 슬슬 먹어가는 한풀 꺾여가는 친구이기 때문에 돈 먹는 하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고 내구성이 정말 좋기로 유명한 이 1.4 가솔린을 선택할 건데요. 일단 이 친구는 뭐 딱히 고질병도 없는, 뭐 누가 굳이 있다고 꼬투리를 잡으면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게 따졌을 때도 국산차에서 손을 꼽을 만큼 큰 문제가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냥 나는 한두 명에서 타면서 혹은 뒷자리에 아이들이 타서 그렇게까지 큰 차량은 필요 없어, 운전하기 편한 그런 친구가 필요해 했을 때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는 연식은 연식 개선이 두 번 정도 진행된 2012년 모델인데요. 물론 이렇게 되면 매물수가 크게 줄기 때문에 차량을 고르는 난이도가 약간 올라가지만 그래도 처음 출시한 차량에 있는 자질구레한 그런 고질병들이 웬만큼 잡혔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꼭 이 정도부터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주행거리는 이제 대략 10년 정도 된 차량이지만 이 차량의 특성상 뭐 그렇게까지 혹사당한 친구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대략 12만 킬로 전 정도로 한번 확인해보죠. 이제 차량들이 이렇게 쫙 있는데 아반떼와 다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차값을 가지고 있는 그런 뭔가 이상한 허위 매물은 없어 보이는데요. 아, 그리고 아까 등급에 대해서 설명을 못 해드렸는데 보시다시피 프리미어가 좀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프리미어에선 열선 시트나 블루투스, 안개등, 14인치 알로이 휠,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런 친구들이 들어가니 되도록 프리미어, 프리미엄 이 정도 등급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. 이제 차량을 한 대 선택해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깔끔한 하얀색 이 친구가 눈에 보이는데요. 이제 정말 소형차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깔끔한 얼굴, 나름 괜찮은 관상을 보여주면서 이 당시에 형인 아반떼 MD보다 훨씬 다부진 운동 성능, 그러니까 형보다 나은 아우 같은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여러분들이 도로에서 너무너무 흔하게 보셨을 그 친구이기 때문에 외관에 대한 설명은 길게 다루지 않고요.
이 친구는 그래도 전차주가 좀 관리를 했다는 것이 이 타이어에 바로 티가 나는데, 이제 국산 타이어 중에선 성능이 제일 우수한 그만큼 비싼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고 한국 타이어 키너지가 장착되어 있고, 정확하진 않지만 타이어의 생산 연도도 20년인 걸 보니까 컨디션이 나름 준수한 그런 친구로 보여지는데요. 일단 한 2년 정도 됐다고 가정했을 때 이 친구를 구입하면 23년, 그러니까 내년쯤에 앞 뒤로 타이어 위치 교환을 해주면 정말 좋겠죠. 그리고 뭐 엔진룸은 상품화를 해놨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량을 보러 가서 이 차 괜찮네 이러고 바로 계약하지 마시고 동일한 차량으로 여러 대 보시면 이 차는 엔진음이 좀 이러고 저 차는 변속기가 좀 저러네 이런 것들이 좀 머리에 박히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시고요. 일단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뭐 트집 잡을 게 없기 때문에 바로 보험 이력으로 넘어가 보자면, 이제 사고 내역은 대략 80만원 정도 잡혀 있는데 뭐 금액만 보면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성능 점검표를 한번 보자면 뭐 솔직히 외판 사고는 교환을 했으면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는데, 이렇게 차량의 뼈대에 판금이 들었기 때문에 만약 다음에 이 부분에 사고가 났을 때 비교적 쿠킹 호일처럼 짜부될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웬만해선 이렇게 뼈대 쪽에 뭔가 문제가 있는 차량은 바로 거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이제 바로 다음 친구, 이 은색 엑센트는 주인이 3번 정도 바뀌었지만 보험사고가 크게 없는 성능 기록부를 봤을 때도 프론트 휀더는 약간 먹었지만 교환이 되었지만 뼈대에는 문제가 없는, 물론 은색 차량이라서 차량의 외관이 좀 택시 냄새가 나는 그런 기분이 들지만 내가 새 차를 정말 싫어한다, 내 몸에 body wash 칠하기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폐차할 때까지 세차를 안 해도 그렇게까지 크게 티가 나지 않는 그런 은색이기 때문에 장점이 정말 크겠죠. 타이어는 넥센 IQ로 뭐 제조 연월이 보이진 않지만 연식이 얼마 안 된 그런 타이어이기 때문에 아까 그 친구처럼 thread 상태를 보고 위치 교환 정도만 해서 당장 몇 년은 더 탈 수 있는 그런 친구인데, 아까 한국 타이어에 비해서 성능이 많이 아쉬운 넥센 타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차주가 뭐 차량에 돈을 좀 더 써가면서까지 관리를 하던 사람은 아니었다, 이렇게 유추 정도는 해볼 수 있겠죠. 실내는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. 뭐 10년 정도 된 차량을 감안했을 때는 그냥 뭐 관리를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아도 엉망까진 아니네, 그냥 좀 사서 클리닝 한번 하면 중박은 칠 수 있는 그런 친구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정도 연식의 소형차들은 대개 가죽이 아니라 직물 시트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관리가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이 친구는 뭐 가죽 상태는 상당히 괜찮은, 운전석에도 크게 손상 없고 2열도 멀쩡하고 조수석도 양호하고 시트의 컨디션은 연식치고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주행거리는 약 11만 킬로 정도로 뭐 절대 낮은 키로 순환이지만 제가 통상적으로 봐온 이 차량의 내구성을 생각했을 땐 차량별로 다르겠지만 막 목돈이 크게 들어가고 그런 고장은 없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직접 시승을 해보시고 여러모로 잘 따져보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
마지막으로 이 친구의 차값은 590만원으로 차량을 구매할 때 내야 하는 세금을 낀다면 최종 차값은 약 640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구매 하셨으면 좋겠네요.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.